SBS 금토 Drama 굿 파트너. SBS 금토 Drama 굿 파트너 1회 줄거리 요약 시작하겠습니다. 새롭게 시작한 SBS 금토 Drama 굿 파트너는 대형 로펌을 배경으로 한 법정 드라마입니다. 치사하고 더러운 이혼 사건을 두고 정의로움으로 가득 찬 신입 변호사 한유리와 기자들을 몰고 다니는 스타 이혼 변호사인 차은경 변호사와의 관계로 시작됩니다. 로스쿨을 수석으로 졸업하고 국내 3대 로펌인 대정 기업팀에 입사 지원한 신입 변호사 한유리는 당당히 합격하고 기업팀으로 인사 발령이 났다고 생각하고 출근을 했으나 예상 밖의 일이 벌어집니다. 출근한 곳은 기업 전문팀이 아니라 이혼 전문팀으로 오라고 한 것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차은경 변호사의 업무 강도를 이겨내지 못하고 그만두다 보니 면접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차은경이 맡고 있는 이혼 1팀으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사실 한유리는 로스쿨 다니던 시절 차은경의 특강을 들었지만 생각의 차이가 너무 다르다 생각했고 차은경과 같은 팀에서 팀장으로 모셔야 한다고 생각하니 하고 싶지 않았고 왜 자신이 기업팀에 지원했는데 어쩌다 이혼팀으로 오게 된 건지 모르겠다며 차은경에게 물어보게 됩니다. 한유리 변호사는 기업팀과 이혼팀 면접은 통합이고 배정은 회사에서 알아서 하는 일이라며 마치 유리가 꼴찌로 들어와서 테스트를 받아야 할 것처럼 이야기를 꺼내게 됩니다. 차은경 변호사는 로스쿨 강의에서 봤던 한유리를 떠올리고 그때의 복수로 차은경이 이혼팀으로 보냈는지 물어봤으나 내가 그렇게 한가해 보여요? 라며 인과관계를 다시 분석해보는 게 어떻냐고 핀잔을 줍니다. 한유리 변호사는 어떻게 하면 기업팀으로 갈 수 있는지 묻게 되고 차은경은 이혼팀에서 10건 연속으로 승소하면 다시 기업팀으로 갈 수 있게 사장님께 말씀드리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곧바로 업무에 투입되면서 아내로부터 이혼 소장을 받은 남자의 이혼을 막는 첫 번째 임무를 맡게 됩니다. 차은경은 아들을 데리고 온 의뢰인을 보자마자 외도로 아내에게 소장을 받아온 남편일 것이라 예상하며 적당한 선에서 위자료 주고 헤어지는 선에서 마무리시키라고 하지만 정의로움이 가득한 신입 한유리는 소장의 외도 증거가 없는 것을 보고 자신의 의뢰인을 믿는다며 자신을 믿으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결국 유리는 차은경의 말을 듣지 않고 재판을 하게 됩니다. 재판 도중 원고 측 변호사가 나타났고 피고 측 변호인 한유리는 증거도 없고 혼인 파탄의 이유가 원고의 의부증 때문이라고 귀책 사유가 아내에게 있다고 이혼 요구가 기각되어야 한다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원고의 변호사는 오전에 증거를 제출했다며 문자 내용을 공개하게 됩니다. 문자의 내용이 너무 문란하고 글자의 초성이 외도 사실을 부인할 수 없을 정도였으나 한유리는 차은경이 알려준 말을 떠올리며 처음 보던 내용이라 다음 재판에서 제출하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위기를 벗어납니다. 원고 측 가족들은 한유리에게 피고 측 첩이라며 막말을 하고 화장실까지 들어와서 원고 측 가족들은 피고와 한유리가 바람을 피고 있다며 막말을 계속해서 퍼부었습니다. 차은경은 차 안에서 한유리에게 신고식을 제대로 했다며 살짝 웃음을 지었습니다. 피고는 로펌에 찾아와 한유리 변호사와 대면을 하는데 문자 대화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시옷시옷은 석식이고 키읔디귿은 카드 이응리을은 음표라며 발뺌을 합니다. 차은경 변호사는 위의 내용을 듣고 웃음을 터뜨리고 피고가 원하던 것처럼 처리하리고 말합니다. 한유리 변호사는 재판장에서 카드로 석식을 먹고 음료가 좋았다라고 말을 하고 모두가 그게 아니라고 생각해도 그것이 팩트이냐며 오히려 반격을 합니다. 한유리 변호사는 화장실에서 자신을 첩이라고 하거나 불륜을 저질렀다는 표현들을 녹음을 하고 그것을 재판장에서 들려주었습니다. 차은경 변호사는 재판을 잘 이끌어가는 한유리 변호사를 보고 이혼 기각, 성공시 수임료가 2천만 원이니 꼭 이기라고 합니다. 한유리 변호사는 재판을 진행할수록 의뢰인에 대한 신뢰가 떨어지고 차은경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차은경은 돈을 준 사람은 피고인이 그의 이익에 따라야 한다며 감정에 휩쓸리지 말라고 말합니다. 결국 유리는 이 사건에서 승소하며 이 부부의 이혼 자체가 없었던 일이 됩니다. 한유리는 첫 사건에서 승소했지만 찜찜한 마음이 가시질 않고 사건에서 승소한 후 법원에서 나온 의뢰인에게 전화를 건 한유리는 진짜 자신의 의뢰인이 회사 직원과 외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 의뢰인을 믿었고 그를 위해 최선을 다했던 한유리는 재판에서 이겼음에도 즐겁지 않고 찜찜한 기분에 휩싸이게 됩니다. 마음이 불편한 한유리 변호사는 회식을 마치고 회사로 돌아가 사직서를 쓰기 시작합니다. 머리가 복잡했지만 전은호 변호사가 말해준 심신을 안정시켜준다는 휴게실로 가보는데 그곳에서 차은경 변호사인 남편 김지상이 바람을 피는 현장을 목격하게 됩니다. 로펌의 의료 자문을 맡고 있는 그가 어떤 여자와 낯뜨거운 장면을 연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모습을 목격한 한유리는 놀라 자리를 피했고 복도에서 최사라의 전화를 받고 서류를 가지러 온 차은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차은경의 남편의 외도 사실을 알게 된 한유리와 다시 로펌으로 들어온 차은경의 모습으로 드라마 굿파트너 1회가 끝이 났습니다. 굿파트너의 사건 의뢰나 두 변호사의 대조적인 성격과 빠른 진행으로 긴장감과 몰입감을 주는데 흥미롭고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됩니다.